오늘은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들라고 하신 이후에 성의를 만들라고 하셨어요. 그 성의가 뭐냐면 제사장들이, 특별히 대제사장이 입는 옷을 제작해서 만들라. 그러니까 대제사장은 반드시 이 옷을 입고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죠. 그런데 이 옷은 뭐 다른 이 성막도 마찬가지지만 이 옷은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상징적인 모습을 그대로 담고 있고, 그러면 이 대제사장의 옷은 오늘날 누구의 옷이냐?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입고 살아야죠. 왜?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랬거든요. 우리가 대제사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옷을 입어야 되는데 겉으로 이런 옷을 입는 게 아니라 이게 여기에 들어있는 정신의 그 옷을 입고 살아야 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 이 성의, 대제사장이 입는 옷은 어떤 옷으로 입어야 한다라고 하고 계시는가? 뭐 일반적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게 이미 28장에 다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이렇게 하라 그랬어요. 여기 뭐라고요? 실천이라 그랬죠. 이론에 대한 실천. 그래서 여기 그대로 이것을 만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네 종류의 옷을 입는다 그랬잖아요. 여기 속옷을 입고, 그리고 겉옷을 입고, 그리고 이제 에봇이라고 하는 이제 옷을 입고, 그리고 여기다가 흉배를 달고, 그게 바로 네 개의 옷을 입게 되어 있는데, 자, 1절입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순종했다는 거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순종하지 않았다. 그럼 하나님은 뭐 그냥 말씀하신 거 그게 헛것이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예. 그 말씀 자체가 헛것이 되는 게 아니고 우리에게 그렇다 그 말. 그럼 우리는 전혀 의미 없는 거예요. 의미 없는 게 되겠죠. 어떤 사람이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가 가치 없는 얘기가 아니에요. 아주 중요한 얘기를 했는데 듣는 사람이 가치 없게 들어요. 그러면 그 얘기는 그 사람에게는 그 얘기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얘기라 그 말이죠. 예. 아이에게 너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해가지고 길을 제시해 주는데 이 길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아이가 안 들어요. 그러면 그 아이에게 있어서는 그 길은 의미가 없는 길 아니겠어요? 그런 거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을 귀담아 듣는 것, 그리고 그 말을 어떻게 해요? 실천하려고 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런 사람이 비로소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죠. 예. 그런 사람이 내 자녀가 되는 거고요. 예. 여기 지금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모세에게 하신 말씀을 모세가 그대로 뭐예요? 모세가 순종했다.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했다 하는 것을 여기서 말씀해 주고 있고요. 그렇다면 어떻게 말씀하신 것을 순종했는가? 여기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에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그랬습니다. 여기 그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할 옷. 여기 청색, 자색, 홍색 실 많이 들어봤죠? 이거 어디에 있는 거예요? 성막. 성막에 그 들어가는 문에 이렇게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이렇게 엮어서 만들었고, 또 들어가면 성막 안에 들어가면 이 성소 지성소 위에 있는 그 지붕, 그 다음 밑에 내려온 거 전부 이걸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요, 여기 성막하고 대제사장 입는 옷하고는 이 겉으로 보기에는 똑같잖아요. 맞아요. 이 성막이 대제사장이고 대제사장이 성막이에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귀하게 보시는 그러한 옷을 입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옷이라는 게 뭡니까? 옷은요, 자기 자신을 일단은 가려주는 거죠. 덮어주는 게 옷이죠. 그죠? 옷 안 입고 어디 다녀봐요. 거의 참 희한하게 되죠. 그리고 사람들이 그걸 보고 뭐라고 그러겠어요? 옷은 나를 가려주는 거예요. 덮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옷은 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옷을 입는 걸 보면 그 사람의 취향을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아, 저 사람 저런 옷을 입어. 어떤 사람은 뭐 맨날 노란 옷만 입는 사람이 있고, 예? 어떤 사람은 너플너플거리는 옷만 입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치마만 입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바지만 입는 사람이 있고, 다 그 사람의 취향이라고요, 그게. 예? 그런데 여기 지금 대제사장의 옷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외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일단은 자기 자신을 가려주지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의 이 허물을 가리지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이것을 입음으로 말미암아 딱 보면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저 사람 대제사장이다 알지요. 그 옷을 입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 사람답게 살라는 거거든요. 이게 외적인 모습이 아니라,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답게 살라는 거예요. 딱 보면 저 사람 그리스도인 같은데? 맞아, 그리스도인이네. 이런 옷을 입고 살라 그 말이에요. 예, 그냥 겉으로 보기에도 아이고 저 사람 뭐 저게 교회를 다닌다고 저게 집사라고 이런 얘기를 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옷을 입어라. 이 옷은 어떤 옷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옷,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라 하는 것을 우리가 이 옷을 통해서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그러니까 이 정교한 옷, 위엄 있는 옷, 그리고 뒤에 나오면 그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 이 옷을 만들었더라 그랬습니다. 이런 옷을 그리스도인이 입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어떤 옷을 입고 있습니까? 예, 아이고 뭐 이건 고급 옷입니다. 예, 아이고 뭐 싸구려 저희 남대문표입니다. 뭐 그렇게 얘기하는 그 옷이 아니라 정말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여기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이 순종의 옷, 그리고 거룩한 옷, 그리스도인의 옷, 이거 입고 사시는 우리 가나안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2절입니다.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을 때, 지금 속옷 입고 겉옷 입고 그 다음에 에봇이라고 하는 이 옷을 입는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만들라 그랬어요. 그런데 거기 금실이 또 들어가요. 금실. 그러니까 금으로 만든 실이라는 거예요. 와, 참 이 실은 어떤 실일까? 그리고 이걸 어떻게 만들었을까? 아무리 상상을 해봐도 좀 쉽지가 않은데 그만큼 오홀리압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주 정교한 그 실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실로 만들었다니까요. 금으로. 자, 그다음 보세요. 3절에 나오잖아요. 금을 얇게 쳤어요. 아니, 얼마나 얇게 치면 이 실로 만들 수가 있을까? 예, 이게 바로 진짜 실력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사람이 있어요. 실력 있는 사람이 있어요, 확실하게. 예, 그래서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로 만들어서 청색, 자색, 홍색 실과, 이 청색, 자색, 홍색 실 계속 나오죠. 예, 청색은 뭐예요? 하늘의 평화. 예, 그 다음에 자색은 뭐예요? 왕을 상징하고, 홍색은 이건 십자가 피를 상징하고, 그 다음에 이 가는 베는 뭐예요? 하얀 거니까 정결함, 이런 것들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뭐 청색은 뭐 이 하늘의 평화를 얘기를 하지만 뭐 성경적으로 얘기하면 네 가지를 얘기를 하는데, 뭐 누가복음을 얘기하고, 또 여기 뭐 자색은 왕이니까 이 마태복음 이 족보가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홍색 실은 뭐 십자가를 얘기를 하면서 이거 마가복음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가는 베실은 뭐 정결함 뭐 이런 것들 얘기하니까 누가복음 해가지고 뭐 송아지복음, 뭐 사자복음 이렇게 해서 뭐 옛날에 많이들 얘기를 하고 그랬어요. 근데 그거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왜 안 중요하냐면 그거 신학자들이 한 번씩 대비해 본 것이고, 그게 무슨 어떤 여기 객관적인 사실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것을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청색, 자색, 홍색, 실, 가는 베실. 그만큼 하나님께서 이것을 자주자주 말씀하시면서 이 거룩한 옷을 이렇게 만들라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말씀을 다시 읽으면 3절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에 섞어서 정교하게 짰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옷이 좀 화려하겠죠, 그죠? 암만 해도 그런 옷을 입었고, 그 다음에 4절 에봇에는 어깨 바지를 만들었어요. 이 어깨 바지, 이 어깨에 이 바지를 만들어서 이게 이제 이렇게 연결하게 되어 있죠. 그 두 끝을 달아서 서로 연결하게 하고, 그러니 지금 견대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 이 어깨에다 견대. 그러니까 마치 군인들을 보면 군인들이 이 장교들이 어깨에다가 계급장 다는 것과 똑같습니다. 계급장을 이렇게 달듯이 이 견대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에봇 위에 5절 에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붙여 짰으니, 그러니까 이 실 자체도 이것을 다 짜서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6절, 그들은 또 호마노를 깎아서 금테를 물려서 도장을 새긴같이, 이 호마노라고 하는 이것도 보석이죠. 근데 거기다가 이 금테를 물렸어요. 이렇게. 여러분 계급장, 군인들 계급장 보면 어떤 나라 보면요, 이 계급장에다가 뭐 우리나라도 무슨 뭐 할 때 그러는 것 같아요. 이 계급장에다가 이렇게 보면 그 끝에 끝 부분에 이렇게 금색으로 이렇게 한 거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무슨 뭐 의장대 같은 데 보면 그렇게 한다고요. 바로 그런 거예요. 이 호마노를 깎아서 금테를 거기다 물려서 거기에다가 도장을 새김같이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호마노의 이름을 새기는데 그냥 쓰는 게 아니라 거기다가 도장 새기는 거 아시죠? 파라는 거예요. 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름이 나중에 없어진다, 안 없어진다? 안 없어진다는 거예요. 끝까지 간다는 거예요. 그 12지파의 이름이. 그만큼 이 예수 그리스도의 어깨에 그 이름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겨놓으실 때 그 하나님의 마음속에 이름을 새겨놓으신 도장을 새기듯이 우리의 이름을 새겨주신다라는 거 하는 것을 의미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이 되면, 예, 뭐 그냥 좀 잘못하거나 죄를 짓거나 그러면 야야 저거 이름 지워버려라, 그렇게 해서 지워질 이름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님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면 그 이름은 언제까지? 영원토록 그 이름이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설 그때까지 우리가 그 이름이 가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뭐 타락해가지고 딴 길로 가대요? 예? 그게 그러면 그 이름은 아직 안 새겨진 거예요. 자기는만 새겨진 것처럼 생각을 하지만 천국에서는 그 이름이 아직 안 새겨진 거예요. 사실 따지고 보면. 왜? 그 이름이 한번 새겨지면 그 이름은 끝까지 언제까지? 영원히 천국 갈 때까지 그 이름을 가지고 가는 것이죠. 이거 보세요. 도장을 새기듯이 이름을 새긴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이 그 호마노에 6개씩 새겨지겠죠. 그죠? 이 호마노의 이름이 새겼으면 이것을 어떻게 해요? 이 어깨에다 매게 돼 있어요. 이것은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이름을 어깨에다 매셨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안전을 보장하고 또 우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제일 위에 놓고 계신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됐는데, 그 호마노를 깎아서 금테를 물려 도장을 새긴같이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이 그곳에 새겨넣었다. 그리고 17절 에봇 어깨에 바지를 달아서 이스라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 이 1절부터 7절까지 우리가 보면서 이 옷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으라고 하신 이 옷은 그저 겉으로 보기에도 물론 고급스러울 거예요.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거룩함, 그리고 하나님의 의미를 담은 이 옷, 이 옷은 바로 대제사장이 입은 옷이요, 또 이것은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입어야 할 옷. 딱 보면 아, 저 사람 정말 대제사장이네 하는 그 옷을 하나님은 입기를 원하고 계시고, 그 옷은 영광과 존귀를 상징하는 옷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 옷을 입기를 바랍니다. 정 안 되면 여기 어디 가서 요대로 해주세요. 그래서 그냥 입고 다니시든지, 그러면 <laughs> 저 사람 진짜 대제사장이네 그럴 것 아닙니까? 아무튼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순종의 옷을 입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8절입니다. 그가 또 흉패를 정교하게 짜되, 이제 네 개의 종류의 옷을 입는다 그랬죠? 속옷을 입어요. 속옷을 입는 것은 그만큼 인간의 모든 것들을 가리는 것을 얘기를 하고, 두 번째 겉옷을 입는데 겉옷은 사실 청색 옷을 입어요. 여기는 안 나왔는데 하나님 28장에 보면 나와요. 그리고 다음에 보면 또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입는 옷이 바로 이 에봇이라고 하는 옷을 정교하게 짜서 여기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리고 거기다 금을 거기다가 넣어서 이렇게 겉으로 입어요. 그리고 거기다가 견대를 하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흉패를 이제 달게 되는 것이죠. 이게 마지막이에요. 자, 8절. 그가 그 또 흉패를 정교하게 짜되, 이것도 또 짜는 거예요. 그냥 붙이는 게 아니라 잘 정교하게 짜는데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로 이것을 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정교하게 짜래요, 이 흉패를. 그러니까 이것은 성실하게 진실한 모습들, 이런 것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아무튼 이것을 흉패를 잘 짜서 만들고, 그리고 9절 그것의 길이가 한 뼘, 너비가 한 뼘. 그러니까 여기 한 뼘, 한 뼘. 예, 이 한 뼘이 얼마나 되겠어요? 아무튼 이 한 뼘 한 뼘을 하니까 지금 이 앞에 가슴에 이 흉패가 있는데 이것은 한 뼘 정도, 한 뼘 정도 정사각형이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해서 네모가 반듯하게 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네모 반듯한데 그것이 두 겹으로 이걸 하고요. 그것에 네 줄 보석을 물렸으니 곧 홍보석, 황옥, 녹주옥.
그러니까 이 네 줄로 했다고 했는데 세 개씩 네 줄을 하는 거야. 그렇죠? 그러면은 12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보석이 나오는데 이 보석이 다 뭐냐면 이스라엘의 그 상징적으로 하는 보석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보석이 어떻게 해야 돼요? 네모 반듯해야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너희들이 허투루 가지 말고 너희들 멋대로 하지 말고 여기 네모 반듯하게 너희들이 서 가야 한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 이름을 어디에다? 여기 대제사장의 이 가슴에 이걸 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뭐냐면 오늘날에 이제 여러 가지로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우리 목사라고 한다면 여기 성도들의 이름들을 여기 꼭 달고 있어야 돼. 그래서 이 가슴에 이 사람들이 지금 어떻게 지금 살고 있는가? 그래서 내 소떼와 양떼를 부지런히 돌보라고 하는 이 말씀이 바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내 가슴에 이걸 품고, 그리고 내 가슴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양떼를 돌보라고 하는 이 정신과 마음이 여기에 새겨져 있는 것이죠. 그런 대제사장으로서의 이 상징적인 의미에 오늘날로 목사로 한다면 그렇게 얘기할 수 있고, 목사만이 아니죠. 우리 구역장 하면은 구역장이 과연 내가 내 가슴 속에 이 사람들의 이름이 있는가? 우리 구역 식구들의 이름이 있는가? 매일매일 내가 이걸 쳐다보고 있는가? 그리고 내가 이것을 가슴에 품고 있는가 하는 것을 한 번쯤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거고요. 이게 바로 정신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어떠세요? 예수님이 여기 12지파를 가지고 계시듯이 모든 사람을 가슴에 다 품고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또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이 사람들을 내가 언제나 가슴에 품고 있느냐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대제사장이 네모 반듯하게 이 흉패를 만들어서 거기에 보석을 붙이는데 그 보석을 물리는 게 여기 12지파. 그래서 네 줄로 하는데 곧 10절 홍보석, 황옥, 녹주옥 첫 줄에 있어요. 둘째 줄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 그 다음에 셋째 줄 호박, 백마노, 자수정. 넷째 줄 녹보석, 호마노, 벽옥. 거기에다가 다 금테를 둘렀대요. 금테를 물렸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다 나의 면류관이 돼야 돼. 그러니까 나에게 있어서는 이 사람들이 정말 귀한 존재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을 달고 다니면 무겁겠어요? 안 무겁겠어요? 무겁겠죠. 여기 또 호만 옷 있어요. 무겁다고요. 이 옷 자체가 무거워요. 그러니까 뭘 얘기를 하겠어요? 이게 어떤 의미라서 거룩한 무게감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이 일이 거룩한 무게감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가볍게 대충 할 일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이런 거룩한 무게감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일을 내가 이것을 하려고 하겠느냐, 정말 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을 주님께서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디베랴 바닷가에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묻잖아요. 너 나를 사랑하느냐? 그 사랑하느냐 그 자체가 굉장한 무게감이에요. 정말 내가 주님 사랑하는가? 예? 그때 주님께서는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게 가벼운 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그냥 대충 넘어갈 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이게 무게감이 있는 거예요. 그때 주님께서 양을 치고 먹이라고 하는 이것을 내가 정말 제대로 하고 있는가? 이걸 하나님이 우리에게 묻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이 사명, 이 책임, 이게 그냥 가볍게 넘어갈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이것을 무게감을 느끼면서, 아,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 가슴 속에 지금 이 보석 12개가 있습니다. 나에게 맡겨주신 이 사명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감당해 보겠습니다 하는 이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늘 살아갈 수 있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보석들을 지금 이렇게 12개를 가슴에 담는 이 흉패를 거기다 담아라. 그 다음에 14절, 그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이라 그랬죠. 곧 그들의 이름대로 12리라. 도장을 새김같이 그 12지파의 이름을 각 지파의 각 이름을 새기라. 그러니까 이름을 지금 거기다가 다 도장을 새기듯이 새기라 그 말이에요. 아까도 나왔지만 이 호마노의 이름이 새겨듯이 말이죠. 그래서 어쨌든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흉패를 제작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예수님의 그 가슴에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의 이름이 있다고 하는 거 기억하시고, 또 나는 과연 내게 맡겨주신 그 이름들을 새기면서 그 책임을 감당하고 있는가? 하나님이 물으신다면 주님 여기 있네요, 있네요 하고 보여줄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 정말 우리 가나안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